<laughs> 목소리 대장군이래. 야. 하고 싶어? 스킨은 이제 다 썼고 그냥 시참 한 판 할까? 이거를 그러면 내가 공개 일반방을 팔 테니까 들어와. 제 거 친신 거시면은 이제 제가 일반방 파면은 이거 공개로 돌리면은 아무나 오잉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이렇게 들어온다고? 잠깐만 얘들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안녕하세요.
나 이기고 싶어 이번엔. 이번 판 좀 이기고 싶다. 물방개가 뭐야? 어머!
No, God! No! God, please, no! No!
<laughs> 나 너무 깜짝 놀랐어. 약간 방개님 좀 심상치 않은데? 말투가? 오, 깜짝아. 오씨, 뭐야 이거. <laughs> 왜 생긴 거야 저거? 깜짝 놀랐네. 여기 와드. 어? 따봉 말고. 와드. <laughs>
Nope.
오, 이게 맞아? 아니지? 오, 각? 오, 좋아. 야, 씨, 방금 벽공 오졌다. 오케이. 으앗. 오, 나 궁이 없어. 딱 궁 마나가 없어. 아, 씨, 이걸 죽네. 제라스라서 견제가 심하다고? 너도 제라스잖아. 무슨 소리라는 거야. <laughs> 안돼, 베인. 아니, 솔킬? 아우, 아파. 이거 은근히 한 대씩 맞는 게 너무 아프다. 어? 이걸 이렇게? 아, 야, 저거 설마. 오, 야, 분신 아니었지. 와, 씨, 분신 페이크 치는 거 봐. 오, 나 너무 깜짝 놀랐어. 으악, 내가 맞잖아. 오, 피했어. 하지만 내가 죽지. 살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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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핑와. 으악, 너무 아파. 으악, 죽겠. 우리 제라스가 있어. 야, 난 딸피. 오, 씨, 깜짝아. 이거 써주면은, 오, 좋아. 좋았어, 방금. 제라스가 잘 와줬다. 오공이다. 오공이야. 오공이야. 피해. 제라스님. 피해. 죽었네. 피해. 팔로우 감사합니다. 도망가. 와, 씨, 어디까지 쫓아와, 애들. 야, 근데 이거 아까부터 패턴이 비슷하지 않니? 라인전은 뭔가 괜찮은 것 같은데 자꾸. 베인님, 내가 풀까지 써줬는데 죽었네. 패턴이 비슷한데? 뭔가 라인전은 잘 되는데 <laughs> 점점 죽어. 아이, 무슨 방풀이야. 나 같은 학고한테 방풀이 있을 리가. <laughs> 제라스가 걔 무슨 핑계야. 아싸, 이 용은 제 겁니다. 오케이. 좋아, 좋아, 좋아. 여기 뭐 있었던 것 같은데? 가라, 베인. 가라, 제라스. 응? 안 돼, 제라스님 죽지 마요.
와우. 어떤 분 아니야? 리얼 방풀인가? <laughs> 뭐라? 어레렛? 진짜 그런 건가? 5인큐라서 저격은 될 것 같긴 한데? 오, 그런 거야? 혹시 방풀일 수도 있으니까 저 가릴게요. 일단 임시로. 이제 허위로 브리핑을 하는 거지. 아, 우리 아칼리가 지금 상대 레드를 먹고 있어 이러면서. <laughs> 제라스님 피해요. 제라스님 죽지 마. 죽었네? 오? 근데 방풀이고 뭐고 우리 지금. 아니 제라스님, 오 맞췄어. 축하 축하. 한타가 지금 오? 오? 야, 50 자르면 진짜. 아이고, 궁 써줄라 그랬는데 안 됐다. 야, 아칼리 돈, 아, 아칼리란다 저거. 잠깐만. 저거 도망가는 거 봐. 와, 야, 한타 이겼어. 근데 우리 봇이 날아가고 있네? 봇이 아니라 넥서스가 날아가고 있네? 야, 이거 한 명이서 못 막아. <laughs> 야, 못 막아, 이거. 으아, 나 죽어. 아니, 이거, 얘들아, 넥서스 털린다고. 아, 바론, 오, 됐다. 얘들아, 바론은, 그래, 바론은 잘했는데, 넥서스가 터졌어. 넥서스가 나 지금 불안해서 멀리 못 가겠어. 나 없어도 지금 되겠지? 두 명 없으니까? 징크스가 좀 문제긴 한데, 그냥 밀어? 얘들아, 나 없이 끝내는 거야? 갑자기? 이거를 이렇게? 얘들아? 갑자기? <laughs> 나 없이? <laughs> 나나 없는 나나팀인데? <laughs> 와, 이걸 이겼어. 아, 우리 베인 또 수고했고, 아, 제라스 너무 맨짓이라 주고 싶은데.